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차를 타기 전에는 모하비를 탔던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모하비를 탔을 때 제가 오프로드나 이제 overlanding을 하면서 부족한 면을 느껴가지고 사륜 모듈이라는 것이 개발이 되고, 물론 제작자는 따로 있습니다. 그 제작하는 과정에 제가 테스트카로 참여를 했고 지금 그게 판매 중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 모하비용 사륜 모듈을 저희 채널에서도 공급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사륜 모듈에 대해서 자세히 아실 것 같은데, 우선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모하비 마스터 버전은 빼고 더 뉴, 그 전 KV300, 그 다음에 초기 모델 상시 사륜 차들에 한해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물론 파트 사륜은 제외하고요. 사륜 모듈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지금 모하비는 전자식 사륜인데 사용하시는 차주분들의 성향에 맞게 기계식으로 바꿔주는, 예전에 쌍용이나 예전 모델들의 사륜 차들처럼 그렇게 기계식으로 만들어주는 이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이 모하비를 왜 사륜 모듈을 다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가 오토 모드 말고 하이나 이제 로우 이 두 가지를 이제 노면에 맞게 넣는다고 하면은 강제로 사륜을 넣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강제로 넣는 사륜에서 조건에 따라 사륜이 풀리기도 합니다. 이게 전자식 사륜의 특징이라고 장점이라고 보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차주분들께서는 옛날 기계식 그런 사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상시 사륜 오토 모드에서는 후륜 기반으로 달리면서 전륜에 살짝살짝 이 상황에 맞게 동력을 전달하고 빠지고 이렇게 조절을 하죠. 이게 사륜 모드를 장착하면은 오토 모드에서는 개입을 안 합니다. 기존 로직대로 움직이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강제로 사륜을 넣는다, 하이 모드로 넣었을 때는 풀타임으로 사륜으로 달릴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악셀링을 할 때마다 전후륜 동력이 전달되고 악셀을 떼는 순간 전륜에는 동력이 풀려버립니다. 다시 악셀을 넣으면 전륜에 동력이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선후륜에서 먼저 동력이 전달되고 그 다음에 전륜에 동력이 전달됩니다. 동시에 구르지 않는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걸 좀 표현하면은 뒷바퀴가 스르륵 돌면서 앞바퀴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이 모드인데 50대 50으로 들어가야 될 이 동력이 조향을 하면은 전륜의 동력이 풀립니다.
여기서 이제 전자식하고 기계식하고의 차이가 나는데, 뭐 어떤 게 나쁘다 좋다 이런 거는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저희 같이 오프로드 아니면 험악한 길을 좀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기계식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하이 모드에서 모듈이 개입을 합니다. 어떻게 개입을 하냐면은 악셀링이 제로로 풀었을 때에도 사륜 상태가 유지가 돼요. 그 말은 뭐냐면은 기어를 D에 놓거나 뭐 어떤 단수에 놓든 악셀을 안 밟고 브레이크도 안 밟고 그냥 기본 RPM으로, 기존에는 하이에서 뒷바퀴만 굴러갔었는데 모듈이 개입하고 나서는 동시에 구릅니다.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악셀링을 밟았을 때 선 후륜이 구동이 되고 그 다음에 전륜이 도는 이런 현상이 동시 구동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조향할 때 핸들을 꺾었을 때 풀리던 전륜이 핸들을 꺾었을 때에도 사륜 유지를 강제로 시켜줍니다. 그리고 로우에서는 악셀 중과 악셀을 떼었을 때 전후륜의 동력은 빠지지 않아요. 다만 악셀을 넣으면은 하이와 마찬가지로 후륜에 먼저 동력이 전달되고 그 다음에 전륜의 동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의 일정각 이상 돌리면은 역시나 전륜의 동력이 풀리는데, 이제 사륜 모듈이 장착이 되면은 악셀링 시작할 때 동시에 전후륜이 같이 돌고, 그리고 조향 시에 풀리던 사륜도 전후륜이 다 잡아주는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륜 모듈을 테스트할 때 저는 이 접지가 잘 나는 일반 도로, 아스팔트 아니면 시멘트 이런 도로에서는 이 타이트 코너 현상이 나타나는데, 옛날 차들 사륜구동 차들 유턴할 때 드드득 거리면서 이 회전비를 강제로 맞추다 보니까 슬립이 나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접지가 잘 나는 상황에서는 굳이 테스트를 할 필요 없고, 인도길이나 뭐 오프로드 주행 아니면은 뭐 접지가 잘 안 나는 상황 이런 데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이제 추천드리고요. 눈길, 빗길 등 이 접지가 불안한 곳에서 사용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번외로 모하비 중에 파트타임 모델이 있어요. 사륜 모듈을 달면 혹시 TC에 무리 가는 게 아니냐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이 강제로 사륜을 잡고 데일리 주행을 하진 않잖아요. 가끔 쓰는 거고, 이미 모하비에는 파트타임 사륜이 있기 때문에 뭐 내구성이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TC에 연결되는 모듈이 있고요.
커넥터가 있습니다. 브라켓이 있고요. 케이블 타이가 있고요. 기존 TC 자리에 브라켓을 달아주고 TC에 들어갔던 케이블을 빼주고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기존 TC에 들어가는 케이블 하나, 그 다음에 기존 TC에 들어가는 케이블을 이제 꽂아주고요. Y자 잭이죠. 이렇게 간단하게 자가 장착도 가능하고요. 리프트만 있으면은 5분, 10분이면은 장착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착 가능한 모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시 사륜 모델에 한해서고요. LD의 유무는 상관없습니다. 마스터 차량은 안 되고요. KV300, 그 다음에 더 뉴 모하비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사륜 모듈이 생산 중에 있는데 아마 다음 주부터는 물량이 풀릴 것 같습니다. 판매를 이제 시작할 건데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 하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구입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는 이게 지금 출시된 지가 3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요. 가격 변동 없이 처음 가격 그대로 45만원 정찰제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제가 예전에 찍어 놓은 영상들이 있는데 그게 지금 분실돼서 리프트에 올려서 테스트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아마 추후에 올릴 예정이고요. 이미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어떤 로직으로 바뀌는지 잘 나와 있는 영상들이 있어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판매는 아마 다음 주 3월 20일 이후부터 물량이 풀릴 것 같아요. 택배 발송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추후 변동 사항은 또 제가 커뮤니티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사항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도 괜찮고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대답해 드릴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 saw you under a tall pine tree. Had your head up in the clouds, reading Agatha Christie with an ice cold drink sitting at your feet.